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무교절, 즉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3대 절기를 지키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가운데에 있는 절기인 맥추절입니다. 16절 상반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스라엘의 날씨는 우기가 9월 말부터 대략 3월 말까지, 그리고 이 3월 말이 이 무교절 절기, 유월절 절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기가 끝나면 아라비아 사막, 사우디아라비아 남동쪽에 있는 거기서 뜨거운, 건조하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는데 그 바람을 아랍어로 함신이라고 부릅니다. 그 뜻은 50이라는 뜻입니다. 우기가 끝나는 유월절로부터 뜨거운 바람이 불어와서 우기 때 자란 맥추가 익으면 그것을 수확해서 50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 그 중에 첫 것을 예물로 드리는 절기가 이 무교절입니다. 맥추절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맥추절에 대한 다른 이름들이 나와 있습니다. 맥추절을 초실절이라 이렇게 합니다. 출애굽기 34장 22절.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네. 초실절이라 하는 것은 첫 열매를 거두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16절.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예, 그 해에 첫 열매를 거두는 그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실절이라. 그래서 이 맥추절은 초실절, 즉 첫 열매를 거두어서 그 중에 가장 먼저 가장 좋은 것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는 날이 이 맥추절이고 또 초실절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신앙적인 의미로 이 초실절이라고 부르면서 지키는 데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우선의 믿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9절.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예, 그 초실절이라 말하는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잠언 3장 9절 10절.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것은 농산물 중에 맥추절에 처음 것을 드리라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항상 모든 것의 첫 것, 가장 좋은 것을 가장 먼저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 이런 영적인 신앙적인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마다 처음 열매를 거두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고 하셨는데, 거기서 번성하겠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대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첫 열매를 거두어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이 땅에 정착을 했고 또 농사도 잘 짓고 부유하게 됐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첫 열매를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언약해 주신 대로 이룬 증거로 가져왔습니다 라고 해서 바치는 것이 초실절이라는 말입니다. 신명기 26장 1절로 10절 좀 길지만 읽으면서 그 의미를 한번 깊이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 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 소수로 거류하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의 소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그렇습니다. 그래서 토지소산의 만물을 가지고 가서 이런 구속사를 쭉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하나의 의미는 이렇게 만물을 드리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가 그 부활에 참여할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또 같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완전히 죽은 땅, 원땅, 생명이 없는 것 같은 땅에서 새싹이 돋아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피고 열매가 맺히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은 예수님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파하시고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올라가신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고, 또 우리도 그와 같이 부활에 참여할 것을 믿고 고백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초실절은 감사한 절기입니다. 또 맥추절을 칠칠절이라 이렇게 합니다. 민수기 28장 26절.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
네, 칠칠절의 원뜻은 7입니다. 이 7이라는 단어에서 칠칠절이라 하는 용어가 나왔고, 유월절로부터 7주간이 지난 다음 날 지키는 절기라라는 뜻입니다. 칠칠절. 그런데 유대인들은 칠칠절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날이라 이렇게 믿고 기념을 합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율법을 주신 것을 기념하는 의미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딱 맞지는 않습니다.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셋째 달 초 하루에 시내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은 61일째죠. 근데 50일째 되는 날 지키는 거니까 시차는 있지만 어쨌든 유대인들은 그렇게 믿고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로 77절의 7과 또 히브리어로 맹세라는 이 단어가 철자 하나 덧붙이고 들붙인데 그 덧붙인 철자는 묵음입니다. 소리가 안 나는데 붙이는 글자죠. 그래서 발음은 똑같습니다. 샤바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칠칠절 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신랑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 신부가 되는 맹세, 즉 언약의 율법을 주셨다, 이렇게 믿고 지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 주신 것을 기념하는 날. 유대인들은 칠칠절 저녁에는 집집마다 촛불을 켜서 명절의 시작을 알리고 그리고 그 불빛 아래서 밤새도록 성경을 읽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는 다 회당에 가서 십계명 낭독하는 것을 듣는 것으로 이렇게 칠칠절을 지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율법의 민족이라, 율법 없으면은 존재할 수 없는 민족입니다. 율법이 그들을 존재하게 하고 또 존속하게 하는 이런 바탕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한 책의 백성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기독교인을 다르게 부르는 말, 한 책의 백성. 한 책은 성경이죠. 즉 기독교인은 성경의 백성이라. 유대인의 율법을 생명처럼 사랑하고 율법을 따르는 것처럼 우리는 성경을 그와 같이 생명처럼 존귀 여기고 믿고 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맥추절에 가장 잘 알려진 이름은 오순절입니다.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 오순절도 날짜를 따져서 순이라는 것은 10이라는 뜻입니다. 10이 다섯 개째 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레위기 23장 16절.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50일이라는 것이 이 오순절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순절은 특별히 신약 성경 사도행전으로부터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날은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임하신 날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맥추절은 이스라엘이 추수, 가을 추수 때까지 이 맥추를 거두어서 먹고 힘써 일하게 하시려고 양식으로 맥추를 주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와 같이 오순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님 오실 때까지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힘써 믿고 일하라고 성령을 주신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그러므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이하에 쭉 보면 성령을 받고 나서 그들이 한 첫 번째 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2장 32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예, 부활을 선포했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못했습니다. 성령 받기 전에 이 사람들은 겁쟁이였습니다. 도망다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조차를 믿지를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성령을 받고 나서 변화됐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다 증인이라고 선포한다는 것은 그 마음을 확신한다라는 뜻이겠죠. 분명하게 나는 믿는다. 이것은 그들이 거듭났고 새 생명을 받은 증거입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이 있고 그것을 사람 앞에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그게 뭡니까? 내가 거듭난 증거입니다. 성령 받은 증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이런 증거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와 축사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이하 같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예수 이름이 그를 통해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일어난 놀라운 은혜입니다. 또 하나, 복음을 위한 고난에 굴복하지 않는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5장 40절 이하 읽어주십시오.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전에는 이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받는 그런 자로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여기심 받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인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참 우리도 그래야 할 줄 믿습니다. 그 기쁨이었습니다. 주님의 고난받는 게 기쁨이었습니다. 얼마나 큰 능력입니까? 사도행전 20장 23절에 같이 있습니다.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 생명보다 복음을 더 중하게 여기는 이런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이 성령 받고 나서 일어난 그들 가운데 일어난 내면의 변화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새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새 능력을 받은 증거입니다. 우리 이 능력 받아야 됩니다. 이 여름에 맥주를 거둬가지고 먹으면 일할 힘이 나는 것처럼 성령을 받으면 이런 힘이 납니다. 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믿음의 고난을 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그 영혼 가운데, 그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28절도 같이 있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바로 이것입니다. 이 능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유를 이웃과 나누는 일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4 읽어주십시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맥추절 77절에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나만 먹고 배부르고 이것이 아니라 이웃과 맥추절 헌금을 드리고 또 77절을 지키면서 그 성읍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함께 먹고 함께 즐거워하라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16장 10절이야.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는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 연약한 자들, 어려운 자들을 공동체가 책임져 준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보에 광고한 대로 추수감사절도 그런 의미가 있는데 그때까지 이렇게 하나님 마음 주시는 대로 이렇게 모아서 목표액은 1,000만 원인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자라는 마음 주셔서 광고를 했습니다. 부담 느끼지 마십시오. 그러나 마음 주시면 또 기쁘게 순종하십시오. 주보에 보니까 103만 원이 지난주에 이렇게 헌금이 되었습니다. 이제 11조가 들어왔습니다. 나머지도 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이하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야고보서 3장 17절 이하는 읽어주십시오.
오직 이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로마서 12장 10절 이하 이거 같이 읽겠습니다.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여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오셔서 인격이 변화된 겁니다. 삶의 내용이 변화된 겁니다. 이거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성령이 오셔서 이룬 것입니다. 즉 자신들의 변화된 인격이 하나님 앞에 바치는 제물입니다. 자신들의 변화된 삶이 하나님 앞에 바치는 최고의 제물입니다. 이 제물이 없으면 다른 제물은 의미 없을 것입니다. 이 제물을 바치는 날이 이게 오순절입니다. 또 하나 수많은 영혼들을 예수 믿게 했습니다. 2장 41절 읽으십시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로마서 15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이 은혜는 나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성령이 오시면, 오순절 성령이 오시면 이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영혼에 대해서, 또 나라에 있는 영혼에 대해서, 또 다른 나라에 있는 영혼에 대해서까지 전도에 관심을 가지고 선교에 관심을 가지고 영혼 구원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3,000명이 회개하고 5,000명이 회개하고 한 무리가 돌아오고 수많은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가지 기도 제목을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사모님이 필리핀 정상호 선교사님 사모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의논할 일이 있다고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거기 샌 이그나시우스 옆에 링아야운데 그 샌 이그나시우스 교회를 땅을 큰 땅을 환납해서 그리고 우리 한국 목사님 사모님이 소천해서 붙여 들어온 것을 그리 보내서 이 교회를 지었는데 샌 이그나시우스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아주 기둥으로 섬기는 알렉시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데 그 형제가 살던 곳이 링아야우인데 거기서 세니그나시우스로 이사를 왔는데 링아야우에 우리가 교회를 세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마띠라는 곳에 이 형제가 소방관인데, 형도 소방관인데 너무 형제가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요한과 야고보처럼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데 마띠에다가 또 자기들이 개척을 해가지고 또 예배를 드린대요. 근데 이 알렉시스 부부는 헌신된 사람인데 그 형의 부인은 이제 결혼하고 나서 예수 믿는 사람인데 아주 그렇게 따라오지를 못한대요. 근데 이렇게 월급 받아가지고 다 교회 섬기는데 이렇게 쓰니까 그 형수가 지금 시험에 든 거예요. 그 사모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러 달째 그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잘못하면 이혼할 것 같다. 이렇게 주님 섬기다가 이혼하면 안 되지 않냐. 어떻게든지 짐을 덜어줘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의논 하시는 문제는 그 샌 이그나시우스 교회의 목사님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링아야우 교회까지 이렇게 일부 여기서 드리고 2부는 거기 가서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분의 목회비를 좀 교회에서, 사랑의 교회에서 이렇게 링아야우 교회를 개척을 했으니까, 교회를 세웠으니까 좀 이렇게 지원해 주실 수 있나, 이게 좀 의논 좀 드리려고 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네. 근데 그 비용이 얼마냐? 그 10만 원이라고 합니다. 한 달에 10만 원을 목사님에게 드리고 목사님이 풀타임으로 사역을 하는 이런 현실입니다. 충분해서 10만 원으로 한 것은 아니겠죠. 근데 이 알렉시스 형제가 그렇게 전적으로 헌신하고 링아야우 교회에 대한 또 헌신을 하고 또 마띠에 또 교회를 세워가지고 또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 형수가 시험에 들어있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그 부분을 좀 덜어주고 싶은데 교회가 좀 어떻게 그 부분에 책임을 져줄 수 있는지 목사님하고 상의해서 좀 알려주시라고. 마스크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도착할 것 같다고 아직 안 갔습니다. 이제 4월 말인지 5월 말인지 보냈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혹시 마음 주시면은 그러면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그렇게 감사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령의 열매, 영혼구원에 관심을 갖는 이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이 맥추절을 지키고 오순절을 지키는 이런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맥추절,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을 이렇게 거룩하게 또 감사하게 이렇게 지키는 절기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우리 간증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